일단은 몰락한 왕의 안 가면 일단 좀 트롤이에요, 솔직히. 인정? 일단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되고, 그 다음 이코어, 내셔의 이빨, 이것까지도 필수야. 뭘 가야 되냐? 그웬식? 그웬이다 이렇게 가잖아. 네, 이렇게 갑니다 님들. 이렇게 갈게요. 좋은데? 그냥 뭔가 템만 봐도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레벨업.
적에게 학살 중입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센데 이거?
행동 그러면 온 세상이 좋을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핸디캡! 음? 또 너무 이기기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솔직히 이길 줄 몰랐지. 너 날 뭘로 보는 거야? 다 계산되어 있어.
너희들은 바다를 건너오지 말았어야 해.
딱 궁, Q평, Q, W, 어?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건 계산 못했어.
적을
다 맞죠?
적을
W를 씹으면 어쩔 건데 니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상성이야 이게. 음?
자에겐 예우.
이게 상성이야. 몰락으로 패며. 상성은 맞잖아.
아이
잡았는데? 이미 잡았어요 님들. 자, 보세요.
태어난 걸 후회하게 될 거다.
잡았죠. 내 풀 있긴 한데 풀만 빼자. 예측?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 이거잖아 님들. 핸디캡. 어? 그 이래도 이겨. 지는 거예요?
할머니께서는 내가 너무
이겨.
나는 상당한 감출.
자, 아트록스 덤불조끼 가보지만 나는 AP인데 친구야? 어? 아, 이거 평큐 안 죽네? 잠깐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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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W deal 한 번 따!
포탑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이게 약간 좀 플레이 스타일이 익숙하지가 않네 제가.
준비 운동도
따! 따. W 키면 무적이거든. 아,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이스 활약 인정? 아, 근데 궁딜 방금 궁딜 보고 좀 실망스러운데? 자, 이 데미지 보이시죠? 궁따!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 고향.
원콤은 안 났지만 원콤 난 걸로. GG. 아, 근데 형들 나 근데 그거 한번 해보고 싶음. 이렇게 색이 어때 님들? 그냥 레전드 one-hit 아이템? 구인수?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갈게. 여기에다가 치속까지? 공속신까지? 잠깐만요. 아, 님들 그냥 일반으로 해야겠다. 랭크 전판 해봤는데 뭔가 좀 각이 안 나오네. 좀 사람들이 잘하니까. 얘들아 반반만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네도 안 칠 것 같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들 집 가야 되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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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뽀삐야 더? 아! 오케이. 아, 근데 상대 조합이 뭔가 좀 맛이 없는데? 뭔가 내가 계속 평타를 때릴 각이 별로 안 나올 것 같은 조합이냐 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어떤
더블 킬.
아니, 갱을 왜 이렇게 성의 없이 와. <laughs> 저게 챔이냐, 살살하십시오. 반응 귀엽네.
아군
자, 들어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큐척이 안 돼서 죽을 뻔했다. 뭐야 얘네. 어 그래, 다 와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혼자 할게 혼자.
꽃놀이가 보고 싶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아, 이거 뽀삐랑 서는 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전통은 신화에서 시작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겠니? 겁나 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발. 으.
새로운 시작을 지켜야 할 희망이야. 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W 무적인데? W 무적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laughs> 오케이. 방금 봤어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W deal 안 나는 거? GG.
소환사분들
어, 지겠는데? 아, 저게 공격력 뺏는 것 때문에 좀 세다. 지금이야.
실력 좀 볼까?
여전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이길까 런드라. 에이, 그래도 템 차이 나는데.
주인공!
이게 끊겨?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베이가 형 좋았다.
네 이야기. 난 운의 기계지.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정체가 뭐임? <laughs> 자, 런드라 들어가자.
하나를 일으킵니다.
님 챌린저 출신이라는데 맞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뭔 출신이야, 난 현역인데. 말은 똑바로 하자. 지금 챌린저 뭐 나를 어? 아니 무슨 은퇴를 시켜버리네.
시작을! 주인공!
넌 좀 맞자.
눈앞에 폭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를 늙은이 취급해? 넌 손해 좀 보자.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여기 와드야?
어깨 내리고 덮어올리고
녀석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때려 다 때려. 아!
되었습니다.
이번 판은 내셔, 리치베인, 라바돈.
미니언들이
따 데미지 어떤데? 이게 AP 이렐리아다. 자, AP 이렐리아는 딜교를 이렇게 해요. 안 들어가.
어깨 내리고
아, 들어갈까 그냥? 이럴 수가.
눈을 공격해 발로. 품격 있는 삶은 그 자체로 예술이야.
야, 데미지 너무 약해. 평타 딜. 감전 따! <laughs> 데미지 봐라. 라인을 밀자. 아! 이게 초기화가 안 된다고? 망했다. 와우! 이게 지워지네? W Q Q 레전드 폭딜. 아이번 이거 freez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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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zing. 제발 아이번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나이스. 오케이, 그 정도면 됐어.
포기하지 않겠어.
야 잠깐만, 죽으면 좀
지켜보고 있다.
뚜! 안 죽네. 괜찮아, 덕분에 라인 먹었다.
적을
퀴나.
영웅이든 괴물이든 다 같은 종이에서 태어났어.
처치했습니다.
뭐야, 감전 안 터지네?
바. 집 가야지 키나. 뭐야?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죽여 나는.
처치했습니다.
<laughs> 자꾸 잡아. 자, Q 평 W 거야.
적을
아니!
승리.
이 사람 템트리를 좀 참고하자. 응? 집공? 괜찮아 보이는데? 아, 집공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이래 몰락인데? 이길 수 있을까 우리가?
어디 실력 좀 볼까?
이길 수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위대한 정신은 일상의 기쁨을 지키고
아, 뭐 안되네? 아, 야, 이게 W가 안 맞았어? 까비.
말과 행동으로 전해주지.
포탑을
아, 근데 확실히 AP라 타워는 빨리 밀긴 한다. 빠! 야, 말파야! 내 딜에 놀랐구나, 너도.
더블
bottom 먹어. 잠깐만요. 아닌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와? 야, 여길 봐야지! W!
당했습니다.
후!
되었습니다.
이걸? 빠. 나이스. 와, 근데 towering이 지리긴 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와, 빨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잡아줘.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슛!
더블
어우, 제리시치 멜모를 가가지고, 어? 잡는데 한 세월이네. 와, 님들 이제 W 키면은 물리 데미지의 무적이다. 봐봐요. 근데 이거 우리 바론 치긴 해야 되는데. 자, W 키면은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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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후! 레전드 무적. 바로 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무적! 오케이. Nice.
누구든 어떤 역할을
Nice.
아군이
무적? 무적? Nice.
있는 삶 자체를 묘사.
한 번 더? 무적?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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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laughs> 야, 안 죽어. 야, 집 갔다 올게. 빠! 어?
희망을 품지.
Help, help. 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씨. 얘들아, mid 뭐야, mid 뭐야? 징. 죽여! 징. GG. 딜량 좋구요. <laughs>